오마이걸 지호의 본명은 김지호이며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사일 생입니다. 충북 옥천군 출신으로 옥천여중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걸그룹입니다. 지호는 매우 활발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으며 오마이걸 공식적인 비주얼 멤버입니다. 고양이 눈과 맹수상의 얼굴로 불리우며 팬들은 냉미녀 분위기의 얼굴을 특징으로 꼽습니다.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연습생 생활을 약 사 년간 했으며 소속사에서 전 멤버 진이 다음인 두 번째로 긴 연습생 생활입니다. 러블리즈 미주와는 같은 충북 옥천군 출신의 옥천여중 선후배 사이이며 퀸덤 첫 만남에서 미주가 지호에게 머리를 언제 그렇게 길렀냐며 반갑게 인사하는 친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 년 개봉한 영화 작은 연못에서 아역으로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출연 당시 지호는 중학교 일 학년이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멤버 비니와 함께 수능시험을 치렀으나 바로 대학에 진학할 계획이 없어 활동에 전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 서울공연예술고를 졸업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정규 일 집 리패키지 활동에서 처음으로 금발을 선보였습니다. 장장 열 시간 동안 탈색했다고 하며 여름에 걸맞는 청량한 비주얼로 팬들의 반응이 폭발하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지호는 오마이걸 먹이사슬 최상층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다른 멤버들도 이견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말빨이 센 것으로 유명하며 이 모습은 브이라이브에서도 자주 보여줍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개인위생 방역에 엄청나게 신경 쓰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방역돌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인터뷰에서 본인으로 인해 주위 사람들 피해 입는 것이 두려워 더욱 조심하고 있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불안 증세로 인하여 오마이걸 활동을 중단하였고 이는 전 멤버 지니에 이어 두 번째 사례입니다. 활동 중단간에도 에스엔에스로 팬들에게 소식을 전하였고 이천이십 년 이후 큰 활동을 보이지 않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더쇼 무대에 올라 본격적인 활동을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신곡 Dun Dun Dance로 차트를 휩쓸고 있는 오마이걸, 명실공히 오마이걸 비주얼 멤버로 활동하고 있는 지호, 앞으로의 행보에도 많은 기대를 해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거진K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